기저귀 꺼내주세요. 어구, 잘 꺼냈네. 잘했어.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사남매 엄마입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던 넷째가 구 개월이 되자 눈빛이 달라지고 눈치가 빨라진 게 눈에 확 띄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여러 가지 표현 방식으로 핑퐁이 되는 느낌을 자주 받았고 모방 행동이 다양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멍멍이 안녕. 안녕. 멍멍이 안녕. 안녕. 어머, 공주님 머리 빗어요? 언니가 머리다 머리 롤을 이렇게 예쁘게 말았지? 아, 예뻐. 어, 롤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참 이상하네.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응, 언니가 머리 그렇게 했어? 엄마랑 짠!
엄마 짠 하면 하이파이브를 하고 핸드폰으로 전화받는 시늉도 하며 걸레질을 하거나 춤을 추는 등 아이가 갑자기 훌쩍 커버린 것 같은 느낌을 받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짠!
넷째를 키우면서도 좀 더 수월한 육아를 위해 국민육아템이라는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육아용품을 하나둘 장만해 의지하고 싶은 고비가 늘 찾아왔지만 오빠와 언니들을 키워본 경험상 기대만큼 잘 써먹지도 못하고 장난감 역시 아이들의 반응이 반짝하고 마는 걸 잘 알기에 넷째는 최소한의 육아용품으로 좀 부족한 듯 키워보려고 했습니다. 장난감이 없어도 호기심이 왕성한 아기는 집안 구석구석을 탐험하고 온갖 사물을 만지고 맛보며 탐색의 재미를 알아갑니다. 이때 엄마가 아기의 탐색 활동에 동참해 아기의 활동에 대해 설명해주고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은 좋은 언어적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딸기를 사랑하는 아기 딸기.
놀이를 할 때는 아이와 눈을 맞추고 기분 좋은 목소리로 엄마도 이 놀이가 재밌어 라는 신호를 주면 아이와의 상호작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아. 어.
만약 놀이를 하다가 아이의 시선이 다른 곳을 향한다면 아이의 시선을 따라 놀이를 변경하고 그 상황에 맞게 언어 자극을 주어야 상호작용은 물론 언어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놀이 남았어? 그 안에 뭐 있어? 어, 까슬까슬 까슬이가 있네. 이렇게 언니가 머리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까슬까슬 까슬까슬 까슬까슬해. 뭔가 올록볼록하네. 올록볼록 양말이네. 얼록볼록 얼록볼록. 우리 폭신폭신도 만져볼까? 폭신폭신 폭신폭신해. 바람. 바람이 어디서 오나 보자. 선풍기를 켜면 바람이 나와요. 바람. 아이 시원해. 어, 바람이 부네. 보자기가 춤을 추네. 우와, 신기해. 바람이 날아갈 뻔했지? 바람이 날아간다. 휴, 바람이 날아간다. 바람이 날아간다. 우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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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 호두들이 춤을 춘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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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호두들이 춤을 추네? 호두야 놀자. 쿵, 쿵. 어? 호두 점프하네? <laughs> 점프한다, 그치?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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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퐁당 퐁당 호두를 넣어라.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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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두를 넣어라. 호두 잡았어. 호두 잡았어. 오, 호두 두 개나 잡았네. 오, 아주 큰 호두다. 동글동글 호두네. 동글동글 호두. 호두야 안녕. 엄마 호두 팡팡 해볼게. 호두 팡팡 팡팡. 호두가 떼구르르 굴러가요. 떼구르르. 음, 호두. 어, 호두가 많아요. 호두가 떼구르르 굴러가네. 응? 받아보세요. 떼구르르. 호두가 떼구르르. 작은 호두가 대굴대굴 굴러서 어디로 가나? 대굴대굴 대굴대굴 호두가 어디로 가나? 우리 지한테 가지. 굴러갑니다. 대굴대굴 대굴대굴. 우와, 호두 친구가 지가 좋아서 자꾸자꾸 모여든다. 호두야 놀자. 와, 호두는 이런 맛이구나.
호두가 껍질 속에 들어있어요. 딱딱해. 딱딱해. 호두를 비비면 이런 소리가 나. 와, 엄마가 이거 꺼내줄게. 동그란 컵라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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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뒤를 돌리면 빰. 작은 소리가 내. 지도 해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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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뒤집어. 쿵쿵쿵. 하나 더 꺼내볼까? 응. 쿵쿵쿵. 하나는 뒤집고 하나는 이렇게 놓고 시작. 큰 북을 울려라 둥둥둥. 작은 북을 울려라 동동동. 큰 북을 울려라 둥둥둥. 작은 북을 울려라 동동동. 와, 뒤집었어. 라면 뒤집었네.
첫째가 다섯 살 때 어린이집 행사에서 귤을 나눠줘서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첫째는 제가 귤을 까줘야 먹을 수 있었는데 옆에 있던 네 살짜리 아이가 익숙한 듯 빠른 손놀림으로 귤 껍질을 까서 어른처럼 먹는 걸 보고 적잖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이가 어리다고만 생각해 항상 과일 껍질을 벗겨서 접시에 담아줬었는데 아이를 위하려던 행동이 아이에게는 귤 껍질을 까볼 기회를 빼앗아 버린 꼴이 되어버렸지요.
촉감놀이 하면서 저녁 식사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그날 이후로 아이가 무언가를 해낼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마다 귤이 준 교훈을 떠올리며 아이가 스스로 해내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졸릴 때는 이러면서 배부른가 봐. 기저귀 꺼내자. 기저귀 어딨지? 기저귀 꺼내세요. 기저귀. 언니 보고 있었어? 기저귀. 기저귀 꺼내주세요. 어구, 잘 꺼냈네. 잘했어. 우리 기저귀 갈러 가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